이천이십사 년 삼월 월례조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병원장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와, 꽉 찼네요. 어, 반갑습니다. 저희가 그 코로나 시작하고 나서는 사실은 월례회를 뭐 좀 소인원으로 모여가지고 좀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못했었는데, 어, 올해부터는 이제 코로나도 뭐 그런 감염 대비 이럴 게 별로 없어서 좀 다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하는 이유는 뭐 기존 선생님들은 대부분 아시겠지만 뭐 그 달에 있었던 병원 내용이라든지 신규 선생님들, 새로 오신 선생님들 인사하고 병원에서 혹시 교육할 내용이 있으면 다 같이 교육을 받고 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마음 가지시고 오셔가지고 어, 뭐 교육도 잘 받고 또 신규 선생님들이라든지 다른 파트 선생님들도 서로 인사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올해 이제 새로 온 신규 선생님들이 있을 텐데 뭐 다 각자 팀별로도 있겠지만 또 간호 파트도 있고 뭐 근골격계 파트나 중추 파트, 작업치료 파트들도 있으니까 서로 얼굴 익히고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또 이재용 원장님도 간단하게 그래도 얼굴 한번 보게요. <laughs> 우리 원장님. 네. 박수.
오랜만이에요. 이렇게 많이 모인 거는. 네. 기분이 좋습니다. 모르는 얼굴도 많이 있고 우리가 모임이라도 있어야 그래도 얼굴을 한 번씩 보는데 새로운 선생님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요즘 기분 좋은 일이 없죠. 정치 뉴스 보면 맨날 정치권 싸움만 있고, 네. 인터넷 기사를 우연히 봤는데 손흥민 선수가 뭐 한 말이 기사에 나왔더라고요. 태국하고 예선전을 앞두고 이제 선수단 내에서 태국 잔디가 너무 안 좋다고 하니까 그 잔디 안 좋은 거를 좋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그러면서 이제 그 선수단 분위기를 이렇게 바꾸면서 웃는 모습이 나왔다는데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어, 기분 좋은 일이 없고 매일 피곤하고 일상이 좀 진부하겠지만 어, 기분 좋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면은 아마 뭐 몸과 마음이 다 한결 좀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날씨가 매우 안 좋은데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아프면은 언제든지 <laughs> 주저하지 말고 일 층으로 내려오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신규로 입사한 직원분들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입사에 해당하는 직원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간단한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일월부터 중추 파트에서 근무하게 된 어, 윤여빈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월부터 근무하게 된 근골격계센터 임주희 물리치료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도 일월부터 근골격계 센터에서 근무하게 된 물리치료사 이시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월부터 재입사한 이초록입니다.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월에 입사한 직원분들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이월에 입사에 해당하는 직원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간단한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언어치료실 추시저라고 합니다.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월에 입사하게 된 작업치료사 강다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월에 입사한 작업치료사 강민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월에 입사한 작업치료사 이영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월에 입사한 작업치료사 전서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월에 입사, 입사한 작업치료사 김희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월에 입사한 작업치료사 서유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습 작업치료사 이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형외과 입사하게 된 유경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유월부터 근무하게 된 물리치료사 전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월부터 근무하게 된 물리치료사 최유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월부터 근무하게 된 물리치료사 김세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중추센터 물리치료사 배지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리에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월에 입사한 삼병동 간호사 박지영 선생님, 영양실 송미영 조리사님은 오프 근무로 참석 못하셨습니다. 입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드림솔병원의 새로운 식구가 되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음은 공지사항 안내가 있겠습니다. 매월 마지막 주 금요일 월례회를 진행할 예정이오니 모든 직원분들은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퇴근 전 사용하신 전기제품 등의 전원을 반드시 꺼주시고 자리 주변 화재 발생 관련 위험물질을 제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병원 소식과 직원분들과의 소통을 위하여 드림솔병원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을 개설하였으니 많은 구독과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드림솔병원 삼월 월례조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한 달도 고생 많으셨으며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상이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규로 입사하신